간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은비 넘어간다. 아이고 잘하네. 은비 넘어간다. 은비야 넘어간다. 아이고 잘하네. 은비 넘어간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은비 넘어간다. 아이고 잘하네. 은비 넘어간다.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넘어간다. 은비 넘어간다. 그렇지. 넘어간다. 아이고 잘하네. 은비 넘어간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은비 넘 넘어간다. 그렇지. 넘어간다. 은비 넘어간다. 넘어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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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넘어갔네. 할머니 뽀뽀해주고 와야지. 할머니 뽀뽀해주고 와야지. 할머니, 할머니 뽀뽀해주고 와야지. 그렇지.
이쁘게 해야지.
뽀뽀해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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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가는 게 어딨어.
그렇지. 아이고.
그렇게 가는 게. 그러고 가는 게 어딨어.
다시, 다시 할매 뽀뽀해주고 와가서. 이쁘게 해주고 와. 할매, 할매 뽀뽀 이쁘게.
뽀뽀를 이쁘게 해줘. 와서 이쁘게 와서 앉아가지고 이쁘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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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해 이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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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쉬어러 가는 거잖아. 가라고. 얼른 쉬해.
쉬어해.
얼른 쉬해.